그림 같아요, 그림.
예, 아주 경치가 너무 좋으네요. 아주 완연한 가을이네. 아, 너무 이쁘다.
그냥 뭐 여기서만 놀아도 그냥 가을가을하네.
예, 너무 이쁘다.
화단에 있는 화살나무에도 완전히 가을이 왔어요. 쌓여있는 돌무더기 하나까지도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듯 하고요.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낭만 있고 운치가 있네요. 이 예쁜 경치를 미씨랑 같이 봤어야 되는데 미씨가 몸이 아무래도 약한가 봐. 바스락 바스락 낙엽 밟는 소리, 단풍과 낙엽과 완벽한 조화를 이룬 길이에.
예, 너무 예뻐요.
저 단풍나무가 이쁘네. 단풍나무 하나에 빨강, 노랑, 초록 다 품고 있네. 예쁘다. 이런 경치를 보면은 시상이 딱 떠오르고 그래야지 선비인데,
난 선비가 아닌가 봐요.
오늘따라 팔각정자가 더 운치 있게 보이는 이유, 세상이 이쁘기 때문. 카메라 꺼내고 <laughs> 바빠 바빠. 수발떡 대느라고 이제 초점 나간다. 이제 흔들려서. 자전거 안 타고 끌고만 다니고 싶어. 자전거 타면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그냥 푹 파묻혀 갖고 이따가 가고 싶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흐려서 시내에 안개도 잔뜩 자욱하게 아직 걷히지 않았고요. 이 환상적인 단풍길, 오, 예쁘다.
통행금지인가?
거칠어 거칠어 거칠어. 오, 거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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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칠어. 오, 거칠어 거칠어 거칠어. 거칠군. 그래도 이런 데는 타야지. 엔돌핀이 푹푹 나오지. 아, 아, 미시도 안 나왔는데 넘어지면은 안 되는데. 으짜, 어이, 어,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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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샤, 이샤. 야호, 다 내렸어.
어휴, 잘 타시네요. 반 이상은 다 타고 오셨어.
정말 멋진 단풍나무. 오늘의 하이라이트 단풍.
어떻게 이제 큰 형님이 놓고 내려오셨다.
정말 노란 단풍이 굉장히 이쁩니다.
동생들이, 어우,
최고야. 우리도 억새 봤네. 어, 억새 이뻐.
아,
후, 예쁘다. 어, 예뻐, 예뻐, 예뻐.
오, 멋있다. 어, 진짜 여기 사진 찍어도 멋있겠다.
이 아름드리 단풍,
예. 아유, 나도 핸드폰으로 몇 개 찍어가야지. 계속 그러고 있는데. 그래야지. 너무 멋있네, 나무.
이 단풍 터널.
아.
여기가 청주에 오래 사신 분들도 여기 이런 데 있는지 몰라요.
몰라요. 응, 진짜.
오늘 정말 멋진 단풍길을 소개해 드릴게요. 산성 마을에 있는 단풍길인데, 아, 이게 한쪽 구석에 있어서 사람들이 잘 모르십니다. 정말 멋있죠? 기가 막히네. 오, 멋있어. 경치가 멋있으니까 뒤에 있는 포크레인도 멋있다. 여기가 진짜 굉장히 멋진 길이죠. 단풍나무도 워낙 오래된 단풍이고요. 그래도 올해는 특히 더 이쁘네. 아, 거친 길을 사진을 찍자고 타보겠는데요. 하도 오래 이런 길을 안 타봐서, 어, 무서워. 우, 으, 으아, 으아, 으아. 이야, 어이, 무서워. 으이, 으이. 아,
잠깐만요.
정말 멋있어요, 오늘. 네. 아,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를 여기 와봤는데 오, 올해처럼 이렇게 예쁜 거는 처음 봤네.
아, 나무가 아니고 느티나무가 돼버렸어. 원래는 조금 이렇게 올라가요. 그게 정상인데, 여기서 더 하더라고.
오늘 야짱님이 음식 탐방을 하고 계십니다.
야, 이 찹쌀밥이, 이 누룽지, 이게 아주 예술이야, 이게.
감자떡도 아주 일품이네요.
와, 단풍에 물든 겉대산이, 아우, 굉장히 이쁘네, 아주 그냥. 아, 단풍 쳐다보다 또 발 아래 안 봐갖고 또 뒤집어지지.
오늘은 겉태산을 다운받아서 C코스로 내려갈 겁니다. 겉태산 다운코스, C코스 기대해 주십시오. 아니, 왜 이렇게 잘 타세요? 이거 초보 실력이 아니에요.
아니, 뭔 추고.
아이, 아이, 이거, 이, 이거 아닌데, 이건. <laughs> 우리 저기 초보 아줌마들 기준으로면은 일 년도 더 타고 다니는 실력을 지금 쓰시는데요? 아니야, 저 정도 타시는 분들은 운동신경이 굉장히 괜찮으신 분들이 보통 저 정도 타시는데, 네, 미니 정원수님 신입이신데 굉장히 잘 가셔요. 와, 굉장히 잘 타시네. 겉태산이 여기가 생각보다 난해한 코스인데 막 엄청 부드럽게 잘 가시는데? 안녕하세요. 저기, 아, good이에요, good. 어후.
이거, 이거, 어, 아니, 나 때문에 추워서.
<laughs> 아, 기아를 너무 고단에 나, 나누셨었네.
걸려, 걸려.
오, 탄력 받으셨는데.
어, 어, 잠깐.
아니, 가세요. 뱀.
아유, 아니, 조심하, 조심하.
야, 너 가. 야, 가.
새끼, 새끼.
너 여기 있어, 임마.
아, 뱀이 있어서,
너 엄마 여기 좀 죽어.
새끼네, 새끼.
네, 뱀이, 뱀이 있어서 놀라셔갖고 내렸구나.
어, 그래, 작은 깜짝 놀랐네.
왜 여기 있어? 너 혼자 살아, 엄마. 가.
어휴.
작아도 뱀은 뱀이야.
어, 가을에는 위험해.
제가 몸이 엄청 둔하네?
새끼라서 이제 깬 지, 깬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나?
추워서 그런가? 절로 보냈어요.
나무뿌리, 돌팽이, 아, 겉대산이 제법 많이 거칠어졌네요. 더군다나 지금 시, 지금 같은 이 가을에는요, 낙엽들이 떨어져서 나무뿌리나 아니면 푸파인데 돌뿌리를 나뭇잎이 덮고 있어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핸들 꼭 잡고 나뭇잎 밑에 숨어져 있는 그 지뢰들을 아주 조심해야 돼요. 아니면은 그냥 자기도 모르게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니 뭐 신입회원이 저렇게 빨라요? <laughs> 굉장히 잘 타시는데. 에이,
제가 호각 부는 데만 내리시면 되세요.
에이, 초보 아니야. 신입 아니야. 에이, 반칙이야. 너무 잘 타셔?
아이, 아니.
이것은 다운힐 자전거들이 주로 많이 타는 코스고요. 길이 많이 없던 곳을 손수, 섭질, 낫질, 삽질을 해서 만들어 놓은 코스입니다. 다운힐들이 주로 타는 코스답게 일단은 경사가 심하고요. 코스가 약간 거칩니다.
가세요. 먼저 가세요.
그래도 뭐 조심조심 타면은 탈만한 길이고요. 와우! 야후!
흐흐히히히. 으이샤.
때문에 회원들이 절로 다녔었어요.
아, 이거. 예.
그래서 우리가 야라스 가서 아우, 위험하긴 한데 위에가.
어.
근데 저거 생떼백이 아직 안 진짜로 들어가서
예.
아,
여기까지만 했어요.
아, 잘하셨네.
저게 쉽게 끊어질 거는 아니야.
아, 근데 위험하긴 위험한데 이걸 날려줘야 되는데 날릴 수 없다, 이건.
그러니까요.
근데 쉽게 끊어질 것 같진 않아요.
예.
고비, 고비 군락지를 지나서, 후후. 잘 타시니까 재밌는 거예요. 못하는 사람들은 여기 무서워해요. 점프대는 건너뛰고 치시니까, 자, 올라가고 내려가고, 단풍도 예쁘고 길도 좋고, 아, 정말 좋아요. 아, 신나. 우후후. 야호. 곳곳에 큰 돌들이 하나씩 낱개로다가 굴러있네요. 저런 길은 좀 조심해야 돼요. 돌 안 밟게. 큰 돌 밟으면 핸들 틀어져서 자기도 모르게 아, 전복사고가 나고 있습니다. 아, 나무뿌리, 돌, 아, 으이샤.
어, 여기는 가세요. 먼저 가셔.
<laughs> 아니, 좀 살살 가셔도 돼요.
아, 그래도, 네. 천천히 갈게요. 낙엽 있어, 겁나.
아니, 오늘 미시 안 나왔다고 제가, 미시 안 나왔다고 얍장이 막 싹 달리고 있어요. 무리해갖고. 그동안에 미시 때문에 빨리빨리 못 달렸던 한을 풀자!
어, 여기 언제 이렇게 풀이 컸지? 은행나무가 굉장히 큰 게 있었네. 은하철도 구구구.